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5장 30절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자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졸업 예배인데 성령 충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졸업 예배를 드리면서 왜 성령 충만인가 하고 의아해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졸업에는 우리는 졸업하면 그저 학교에서 하는 그런 걸로 생각하고 세속적인 걸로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졸업이 믿음에 관한 것이고 이게 세속적인 일만이 아니라 아주 종교적인 일이다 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또 성령 충만하면 지극히 교회 안의 일, 종교적인 일, 기독교의 일 같은데, 그런데 이것이 아주 세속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는 것을 여러분이 저절로 이렇게 깨닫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졸업과 성령 충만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첫째, 졸업은 말씀드린 대로 세속적인 것이 아니라 신앙적인 것이죠. 세상 학교에서 공부해서 졸업하니까 졸업을 신앙과는 아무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졸업만큼 신앙적인 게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라가라, 베드로전서 3장 18절 성숙함을 나타나게 하라. 디모데전서 4장 16절 15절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또 의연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자라고 성숙하고 성장하고 변화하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이 자라고 성숙하기를 바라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가 자라고 변화하기를 그렇게 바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졸업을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졸업이라고 하는 것이 자라고 성숙하고 성장하고 변화하는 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졸업은 단순히 세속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아주 신앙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령 충만은 졸업 중에 졸업입니다. 오늘 본문 30절, 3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셨다 그랬는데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이죠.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다 하는 게 바로 성령 충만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브살렐을 부르시고 성령 충만을 부어주셨을까요? 31절로 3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자, 여러 가지 일을 맡기시려고 브살렐을 지명하여 이름을 부르셔서 택하셨는데 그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 충만을 주셔서 어떻게 해요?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충만하게 하셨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이 세공 기술이죠. 세공 기술을 아주 뛰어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성령 충만을 주신 이유는 그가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충만해서 세공 기술을 고안하고 목공의 정교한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홀리압을 부르셔서 브살렐을 돕도록 하셨는데요. 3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셨다 그랬죠? 성령 충만을 주셔서 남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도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셨죠. 그런데 그 인간적인 재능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을 주셔서 그들이 더 뛰어난 세공기술, 더 뛰어난 목공기술, 더 뛰어난 지혜 주셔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게까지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지혜와 지식과 총명으로 충만했고 세밀한 기술을 고안하고 정교한 목공의 일을 하며 남을 가르칠 수 있게까지 되었습니다. 그들 자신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자신들이 달라져 있었던 것이죠. 이제는 더 이상 이전의 그들이 아니었습니다. 지혜면 지혜, 지식이면 지식, 기술이면 기술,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전의 그들로부터는 졸업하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졸업 중에 졸업이 성령 충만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이전에 나와는 결별하게 되고 새로운 차원의 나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졸업 중에 졸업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령 충만하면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에서 일곱 집사를 선택할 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했다 그랬습니다.
뭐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 무슨 뜻입니까? 성령 충만하니까 지혜 충만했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 됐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집사직의 적격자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지혜가 충만해져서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 이유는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기 때문에 영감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글 쓰는 사람이 영감을 받으면 대작이 나오고, 예술가가 영감을 받으면 걸작이 나오고, 과학자가 영감을 받으면 발명품이 나오고, 기술자가 영감을 받으면 정교한 작품이 나오고, 직장인이 영감을 받으면 실적이 올라가고, 평범한 사람이 영감을 받으면 영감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과 사랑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만큼 졸업과 연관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inspirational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영감 있는 사람이 돼서 모든 사람에게 영감을 주는, 그래서 칭찬과 존경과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평범한 어부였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니까 얼마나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 뛰어났던지 그를 사도행전 4장 13절에 보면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던 사람들이 이상히 여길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그가 설교를 하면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누구였습니까? 어부였습니다. 그 어부가 성령 강림절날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하게 되니까 사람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기가 막힌 사람이 된 거예요. 어떻게 저 학교도 다니지 못한 사람이 어부가 저렇게 말할 수 있고 저런 설교를 할 수 있나? 놀랄 정도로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을 받으면 과거의 연약한 나에 대해 졸업을 하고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 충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고 주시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는 세계가 달라집니다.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성령 체험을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사는 세계가 달라요. 생각하는 차원이 달라져요. 영의 세계가 열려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고 하나님이 성령 충만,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는 거예요. 옛날 세상 것만 생각하고 육의 것만 생각하던 그 삶에서 졸업하고 새로운 세계에 들어와서 나와 함께 지내자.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감 있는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학교에서 공부해서 졸업하기를 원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처럼 성령 충만을 위해서 그렇게 구하고 찾고 노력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 자녀들도 성령 충만을 귀하게 여기며, 졸업이 귀하듯이 졸업 중에 졸업인 이 성령 충만을 귀하게 여기며 성령 충만의 부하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성령 충만 받고 어제 나에 대해서 졸업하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영감 있는 삶으로 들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졸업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졸업의 의미를 생각하며 졸업 중에 졸업인 성령 충만을 새롭게 인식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하여 어제의 나와 어제의 세상에 대해 졸업하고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영감 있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성도들과 특별히 졸업하는 자녀들 위해 함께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